시작.
이거 길게?
아, 저거 실패.
턴.
자, 짧게 좋습니다.
1.
뭐야? 시작 줘야 되는구나.
아, 좀 들걸렸네요.
턴.
이상하지 마. 이거 들어가야겠어, 이거.
Good shot.
1.
아니,
두께로?
지금 두께로 치는 거지.
3분의 1 4분의 1? 아,
그게
이게 좋더라.
아니, 나는 그렇게 안 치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치는 거야, 이제.
2.
여기서 비껴치기 친다는 치고 이쪽으로 오면은 어느 정도 득점을 비껴치기로 해갖고 조금 조금씩 올리는 거야. 비껴치기 안 가게 해서
일자로 안 가게?
응.
어우, 나이스. 자, 이번 판은 질 수 없다. 당구돌림 아주 힘내고 있어요.
4. 6.
아, 이번에는 약간 튀면서 밀어치기가 실패를 했습니다.
턴.
아, 길게 봤어요. 한 번 더. 아, 짧죠. 아.
턴.
오.
1.
아, 이번 넘어가는 것 같아요.
약간의
아, 짧아 보여요. 자, 이거 다음 볼이 어떻게 쓸지. 이야, 공 안 줍니다. 아, 얇게 보일까요? 아, 밀어치기로. 아, 나이스. 자, good shot. 자, 이건 모으기가 힘든 볼이죠. 자, 억각 마세를 시도를 안 하십니다. 빠지면서 공 줍니다.
아이, 두꺼워.
야.
두꺼워, 두꺼워.
아이, 각을
아하, 이런, 이런, 너무 약하게 쳤어요.
아, 이 다시 하는
아, <laughs> 또 공 탓합니다. <laughs> 자기가 약하게 쳐놓고. <laughs>
아, 기가 다 했나봐요.
<laughs>
전 딱 두 게임이에요. 세 게임.
맞아, 신비님은 오래 갈수록 기가 빠져요.
세 게임 정도.
예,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신비님이랑 칠 땐 장기전으로 가서 <laughs>
장기전.
장기전이 약해.
예, 그럴 때 쳐야 돼요. 자, 솔로몬님 이기고 싶으면 좀 이따 신비님하고 붙으세요.
저 가야 돼요.
그러니까 신비님은 오래 안 치시니까. 아, 이거 슬슬 빠집니다 진짜.
안 맞는데.
아, 어려운 볼. 아, 어렵죠. 많이 꺾이죠.
마이너스 턴.
오, 나이스. 아니, 솔로몬님은 연배가 더 우리 신비님보다 높으신데도 늦게까지 힘 잘 좋아요. <laughs> 좀 배우셔야 돼.
솔로몬님 뭐 드시는 것 같아?
<laughs> 아, 솔로몬님은 아주 체력이 좋습니다.
뭐 드시는 것 같아? 안 그러면 저럴 수가 없어.
뭐 따로 좋은 약을 드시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나이스 샷. 먹는 것 좀 같이 복용해야 되겠어요. 우리 솔로몬님한테 물어봐서. 아, 저도 요즘 기가 딸려갖고 혼자 가게를 보니까 아, 힘이 항상 없어요. 보약을 한참 먹어야 되겠습니다.
약을 하지 약을 하잖아.
아, 짧습니다. 사실 보약 살 돈으로 당구 공을 먼저 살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야죠.
아, 저도 그런 욕심이 많아서 지금 하도 어려워서 그렇지.
그래야 손님 많이 와요.
아, 빠져버립니다. 오, 삼박자 갈 뻔했어요. 아, 예. 자,
감사합니다.
이 당구장의 특성상 하루도 못 쉬기 때문에 이게 문제예요. 쉴 수가 없어요. 하루만 쉬어도 뭔가 큰일 날 것 같고. 아, 비껴치기. 아, 이것도 갑니까? 안 갔습니다. 요즘 우리 올라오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 편집을 해서 잘 못하지만 힘들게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1인 5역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상태가 매일 메롱이에요. 아, 아깝습니다.
계속 올라오시네.
자, 투쿠션 좋아요. 자, 신비님의 에너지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전판하고 다르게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오.
저거는
설마, 아이고, 이것마저 빠집니다. 에헤이. 에너지가 떨어졌어요. 나이스.
아, 이게.
이 판 끝나면 신비님은 스마일님하고 치셔야 돼요. 여기 라이브에서. 벌써 가시면 섭합니다.
에이, 마지막 볼.
나이스. 저는 회원들 짝수 안 맞을 때 치는 스페어하기 때문에.
아이고.
아, 150분이나 지금 시청 중이에요. 힘내십시오, 신비님도. 160분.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야, 공이. 자, 마세이밖에 없죠, 이거는. 아,
저는 맛을 안 쳐요.
키스가 먼저 나버리죠. 아, 회전을 잘 죽였어야 되는데, 아, 에너지가 떨어졌어요. <laughs> 저런 부분에서 티가 납니다. 예.
왜 이렇게 짜요?
충분히 치실 수 있는 볼인데. 어우. 자, 원뱅크로 잘 노렸죠. 좀 더 세게 쳤으면 좋았을 텐데 잘 꺾이고, 좀 약하게 쳐도 모으기가 힘든 볼이라.
너무 아이씨.
아, 얇게 따야 되는데 그래도 두껍죠. 그죠? 아, 굉장히 얇게 따고 가야 되는 볼이죠.
아우, 세상
자, 잘 올렸습니다. 오, 좋아요. 쌍방울에 한번 서야 되는데, 아, 넘치네.
끝내도 돼요?
<laughs> 자, 이번 이닝이 끝내겠답니다. 신비님 약속을 지키세요.
오, 빠졌습니다. 야, 나이스.
3,
아, good shot.
4,
자, 이제 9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19대 10. 아, 나이스. 아, 길어 보여요. 아이고, 끝내겠다면서 5점 치고 맙니다. <laughs> 자, 재미로 하는 소리죠. 예. 거기서 끝내면 천담하죠. 나이스.
1,
아, 너무 얇아요. 아, 자, 너무 얇게 구사가 됐죠.
턴,
거의 10분 정도.
자, good shot. 아하. 자, 비껴치기가 셉니다.
그렇지, 제일 어려운 거.
오, 잘 쳤어요.
1,
뭐야, 저거 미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아유,
자, 회전 잘 빼고 잘 내렸습니다.
2,
더 힘 있으면 될 건데.
오, good shot. 자, 7개 남으시고.
자, 좋습니다. 좋아요.
4, 5,
5개 남고 4개,
6,
3개.
7,
아하, 키스가 날 줄 알고 노렸는데 키스가 안 나버리죠.
턴,
자, 신비님 18개 남았어요. <laughs> 한 개 끝내버립시다. <laughs> 오, 잘 맞췄어요.
1,
나이스.
2,
보통 300점 분들이 하이 런 많이 나올 때 한 17, 8점 나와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좋아요. Good shot입니다.
3,
자, 이제 하프에 도달했어요. 자, 좋아요.
4,
오, 나이스. 와, 어려운 볼인데.
5,
자, 더 코너로 보냈네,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캬.
6,
자, 쏙 힘을 냅니다. 자, 왼손으로 한번 쳐주기를. 자, 왼손 150 나옵니다. 왼손 150 역시. <laughs> 역시 150 못 치는군요. 아, 아깝습니다.
턴,
다 하필 저기로 빠져버리네.
아, 밀어치기 좋아요. 설마 이것도? 이것도? 아, 똑같이 빠지네. <laughs> 참. 저게 애매하게 떠있는 볼이에요, 저게. 코너만 보고 치면 맞을 것 같은데 요상하게 안 맞아요. 설마? 설마?
아유.
야, 똑같이 지금 세 번 연속 빠집니다, 저 공. 아, 나 참. 아, 진짜 당구가 이래서 재밌는 거예요. 저거 웬만하면 맞겠지 하고 치는데 저게 안 맞습니다. 이번에는 맞겠지, 이번에는. 아, 드디어 맞춥니다. 쌍대.
감이 없잖아. 쪼이가 하나.
한 번 더 있죠. 돛대.
아우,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또 매너를 지키시네. 아, 돛대면 안 지켜도 되는데. 아, 끌려버린 것 같아요. 아, 좀 강하게 치면서 살짝 끌림이 발생했어요. 아, 아깝습니다. 약하게 쳐봐야 공이 안 모이니까 좀 세게 쳤는데, 이번에는 좀 아니죠. 자, 그래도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신비님. 13개는 충분히 한 큐에 나오죠. 아, 굿샷이에요.
아, 짧아서 그러네.
아유, 이런 데서 실수를 해버립니다.
기가 다 빨렸어.
예, 너무 쉬운 볼에서 저렇게 실수가 나와요. 그래서 집중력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당구를. 집중력이 없으면요. 그렇죠. 이렇게 안전하게 쳐야 되는데. 자, 마무리. 어서 오세요. 아니구나. <laughs>
내가 좀
공 가져가.
샷.
아이고, 샤. 야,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2승 2패로 우리 신비님하고는, 예,
체력이 딸려서 못 치겠어요.
그죠?
동률을 기록했어요. 동률을.
아.
자, 체력을 보강하셔야 됩니다. 한 8게임 정도는 무리 없이 칠 수 있어야 체력이 좋은 거예요. 우리 솔로몬님의 그 장본인입니다. 8, 10게임까지는 뭐.
칠 수 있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laughs> 18번. 자, 또 어디 갔어, 스마일리? 네?
아,
신비님 스마일리하고 좀 쳐요.
다음에 공 갈면 그때 다시 치자고.
아, 근데 진짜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같은 300인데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느낌이 치시는 것도 완전 다르고.
똑같아요. 저도 300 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이제 3개월인가?
아, 그래요?
여기 오픈하면서 3개월이었어요.
아, 저는 몇 달째 투덜투덜거리는 거예요?
그동안 200도 쿠션 한 번 치다가 알다가 안 쳤거든요.
아, 쿠션만 하시는 거구나.
잘 막아요.
근데 식기는 예전부터 잘 빨았어요.
야, 좋다.
네.
야,
4명? 4명 많이 쳐요.
식기는 아직
근데 치는 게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형, 누구 만나면
예, 식기 치면 다들 300 아니다 그래요.
네, 맞아요. 아니, 쉽게 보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예.
다른 시장으로는.
2편 형님이랑 2편.
식기는 저도 솔직히 제가 인정해요.
네.
식기는 잘 친다고. 근데 공이, 아씨, 심하게 안 나는 공이다. 그래서 제가 말 안 하다가 오늘 그냥 말씀드렸는데 공 바꿔야 돼요. 이러면 치면 다 떨어져요.
코치인데.
비싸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부탁드릴게요.
아, 나도 가야 되는데.
세 개 남고.
원장님 무릎 하시는 거 보고 이러면 남자답다고 생각하시고
세 개 남고.
쫓아오세요. 아, 네네. 몇 번이죠?
스마일리 안 쳐요?
아, 천천히. 예.
어이,
차를 바꾸셨구나. 네. 4시간짜리 무료세요. 네. 435. 435. 네. 또 오시는 사람이 미리 입력을 해놓을 거예요. 2차만 타고 다니는 아,
마무리
4시간 안 맞을 거예요.
최소 100원밖에 안 돼.
이상은 조금만. 네, 네, 근데 그냥 빼놔도 되기 때문에 오늘 오실 거면 요 바깥에 여기 1번 통로에서는 네, 안에는. 예, 예.
승률이 어떻게 다가오세요?
잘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승률이 어떻게
재밌어. 한 번 못 이겼어.
한 판도 못 이겼어?
한 판 이긴 게 더 다행인데, 뭐야 이게 싫어 이렇게 공짜로 가는 거야.
한 판도 이겼어요? 해보시는 건 의미 없어요. 뭐 재밌게 치는 거니까.
네 개 왔다, 네 개.
아, 빠졌다. 어우, 빠졌네.
잠깐만요. 제가 컴퓨터 열받아서 껐다 다시 해드릴게요. 이제 해드릴게요.
두 개 쳤나요?
세 개.